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그리고 제이크 케이브. 오늘 케이브가 안타 이 루타 볼넷 삼 출루 경기를 하고 있고요. 물론 오는 구월 삼십일 엘지 홈으로 잠시 한 경기 더 남아있긴 합니다만 두산도 홈 마지막 경기 피날레를 장식하고 싶어합니다. 적시타 삼 루자 김기현, 이 루주자도 홈으로, 그리고 일 루자도 삼 루를 돕니다. 홈까지 뛰어듭니다. 케이브는 이 루를 돌아왔습니다. 공 삼 루로 삼 루에 헬프 슬라이딩! 제이케이브의 주자 세 명 쓸어담는 삼 타점 삼 루타.
아, 배터박스에서 지속적으로 최준용의 로케이션을 받고, 자, 초구에 이걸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그쵸? 이 포심에 대한 생각이 있었어요. 제대로 있었고, 아, 지금 카운트 펀치는 꽤, 예, 무게감이 있고요. 지금 삼루수가 케이브 선수 슬라이딩 이후에 베이스가 떨어졌다고 그래서 베이, 어, 비디오 판독을 요구를 했습니다.
자, 결정적인 주자 세 명을 이 사 후에 불러들이는 케이브고요. 말씀하신 대로 비디오 판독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자, 슬라이딩 이후에 박찬영 선수는 뭔가 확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지속적으로 벤치에 요구를 했습니다.
롯데 요청으로 삼 루에서 비디오 판독을 실시하였습니다.
삼 루에서의 케이브의 비디오 판독 사 대 이에서 석점을 달아나는 플레이가 나왔고요.
여기서는 세이프고, 어, 이제 일어나는 과정에서 박찬영 선수가 대고 있었고, 무릎이 베이스에 없었다면, 네, 손이 떨어져 있는 장면이긴 한데,
네, 음, 그렇죠. 지금은 손은 떨어졌는데, 자, 과연 여기서 손을 대고 이제 일어나는 과정에서의 이제 무릎이
그렇죠.
닿여져 있는지, 아, 그 앞쪽 같기도 하고요. 손이 다 떨어지는데 일단은 박찬영이 태그를 했거든요.
그리고 임지현 베이스 코치도 사인을 줬어요.
음,
시그널을 줬는데, 태...
무릎 쪽이 약간 베이스 앞쪽 같기도 해요.
자, 세이프 선언이 됐어요.
세이프가 선언이 됐네요.
네.
예.
그러니까 무릎이 닿았다라는 지금 얘기입니다.
음, 다 있다는. 예.
네.
아, 발, 발이 앞쪽으로 들어갔군요.
왼발이 밟았어요. 네, 왼발이 밟았습니다.
그리고 왼발이 앞쪽으로 가면서 그러고 나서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세이프 확정이 됐습니다. 결국 최준용이 석점을 허용하면서 이제는 칠 대 이까지 스코어가 벌어지고 있는 두 팀입니다. 투수가 바뀝니다. 잠시 뵙죠. 제이케이브의 이, 사 후에 터진 삼 타점 삼 루타, 주자 세 명을 모두 홈으로 불러들였습니다. 김기현, 안재석, 박지훈까지. 그러면서 삼 루에서 세이브 됐고요.
자, 영리한 플레이를 했죠.
음.
배터박스에서 설정했던 그 공을 바로 결정을 했습니다.